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기린의 건설분쟁 전문 변호사 최은영입니다. 아, 오늘 직접 지급 동의서, 예, 직불 합의서, 예, <laughs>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르시는데요. 발주자가 하도급사에게 어, 하도급 대금을 직접 주겠다라는 직접 지급 합의서, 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여러분이 직접 지급 합의서 뭐 양식 없나요? 뭐 작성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다가 이제 의뢰를 하셔서 어, 직불 합의서 작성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지급 청구를 내용 증명으로 보내드리기도 하거든요. 아, 우리는 어, 모든 사안에 대해서 제가 검토를 해서 이렇게 작성하세요. 이, 이 부분은 이런 문구를 넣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직불 합의서 아주 간단한 양식으로 오늘 설명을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것은 이제 아주 간소화해서 모든 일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이제 좀, 어, 문구를 많이 추상적으로 만들어서 작성한 것이기 때문에, 어, 각 개별 계약의 내용을, 어, 그런 특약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반영한 내용은 아니다. 아, 그런 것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를 아예 몰라서 어, 어설프게 이렇게 한두 줄을 쓰시고 나중에 어, 이거 인정이 안 되나요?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보다는 뭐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내용이지만 그래도 정확한 문구가 들어가면 훨씬 도움이 되겠죠. 돈도 아끼고 모든 사안에 있어서 개별적으로 하실 때도 좀 유용하게 활용해 보십사 하는 차원에서 오늘 말씀을 드린다라는 것을, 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양식에 있는 내용을 기본적으로 다 작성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직불 동의서, 직접 지급 청구서 작성하실 때, 어, 무슨 공사인지, 어, 그 다음에 하도급 대금 지금 직접 지급 받아야 될 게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누락하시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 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무슨 공사에 대한 어떤 하도급 대금이냐, 이거 가장 기본이죠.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하도급 대금 얼마에 대해서 직접 지급 합의를 하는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계약을 체결하실 때, 어, 처음부터 직불 합의를 작성하시는 경우라면은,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도급의 내용, 어, 그러니까 발주자와 이제 원사업자, 어, 사이에 체결된 계약의 내용을 이제 공사명, 어, 도급대금, 뭐 이제 발주자가 누군지, 원사업자가 누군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특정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계약의 내용, 원사업자와 수급사업자 사이에 체결된 계약의 내용이, 어, 뭐 신축공사 중에서 무슨 공사인지, 뭐 골조공사인지, 뭐 내외장 공사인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하도급 대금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예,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리고 그 내용에 있어서는 이제, 어, 여기 아래 기재된 내용 그대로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음, 건설산업기본법이나 하도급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어, 두 법률 중에서 어떤 것이 적용될지는 사안에 따라 다르거든요. 그래서 하도급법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건산법이 적용되지 않아요. 어, 하도급법이 건설산업기본법보다 더 특별법이기 때문에 우선 적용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도급법에 적용되는 적용 대상은 제한적이에요. 어, 중소기업에 해당이 돼야 되고 원사업자가, 어, 이제 하도사보다 더 큰 규모의 매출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요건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도급법에 적용이 되는 경우라면 하도급법으로 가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다. 그리고 이제 공사를 그냥 수행하신 부분이다 라고 한다면 건산법에 적용을 받을 수 있어서 장비 임대료도 마찬가지고 자재를 제조 납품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건설산업기본법도 써두시고 하도급법도 써두시면 둘 중에 가능한 것으로 적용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이제 원사업자, 이제 수급인이죠. 수급인이 발주자에게, 어, 하도급 대금을 이제 청구할 때는, 어, 본인이 받을 돈과 하도사에게 직불해야 될 돈을 구별해서 발주자에게 기성청구를 해라 라는 내용이 있고, 그렇게 기성청구를 하면 발주자는, 어, 이 수급사업자에게 아래에 기재되어 있는 수급사업자 계좌로 하도급 대금을 직접 줘라 라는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이 기본적으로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이걸 활용해 보시면 되는데요. 어, 지금 알려드린 대로 이 양식이 어렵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양식대로 그대로 작성하시면 큰 문제가 없겠으나 이 작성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한 가지가 있어요. <laughs> 네. 뭐냐면 직불 합의서를 썼어도 이 하도급 대금 전액에 대해서 원사업자, 이 원청사죠. 원청사의 다른 채권자들, 일반 채권자들이 막 이제 원사업자가 받아갈 돈에 압류를 막 치면 이 하도사가 이 하도급 대금 전액에 대해서 아, 직불합의서 썼으니까 우리 하도급 대금이 삼억인데 안정적으로 발주자한테 삼억을 모두 받을 수 있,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보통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예, 중간에 우리가 공사를 하다가, 음, 원사업자의 일반 채권자들이 압류를 막 걸어와요. 발주자가 원사업자한테 줄 돈에 압류를 막 걸어서 주지 마세요. 어, 이제 내가 뺏어갈 돈이에요. 이렇게 해서 태클을 걸면 우리 하도급 대금도 일단 묶여요. 직불 동의서가 있어도, 직불 합의서를 썼어도, 직불 합의한 내용에 있어서도 이게 영향을 받는다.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다. 그것이 이제 판례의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압류가 들어온 시점 기준으로 발생한 기성대금, 이 하도사가 수행한 공사에 대해서 발생한 기성대금만큼은 하도사가 우선적으로 받아갈 수 있지만 그 이후에 발생한 기성대금은 이 일반 채권자들하고 나눠서 가져라. 채권액 비율대로 나눠서 가져라. 이렇게 보고 있어요, 판례가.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대법원이 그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직불 동의서가, 어, 백 퍼센트 이렇게 만병통치약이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직불 동의서 작성하셨어도 기성 청구를 꼬박꼬박 하시고 이 수급사업자한테 매달 지금 기성대금 이만큼 발생했습니다. 이만큼 직불해주세요. 이거를 우리가 당연히 계약 상대방인 이제 원청사, 원사업자한테 대금 지급 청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발주자한테도 같이 보내세요. 기성대금 청구를. 그래서 이제 이 원사업자가 발주자한테 이 직접 지급 청구를 꼬박꼬박 해주면 좋은데 원사업자가 그 의무를 좀 게을리하는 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직접 지급 청구가 이제 몇 월 며칠 날짜 기준으로 발주자한테 도달을 했니 안 했니, 뭐 이 압류가 며칠 날 도달을 했고 하도, 하도급대금 지급 청구는 뭐 몇 월 며칠 날 도달을 했느냐, 이 날짜를 막 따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어, 이 법리적인 내용이라서 디테일하게 다 그 법리를 알려드릴 필요는 없지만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어, 원사업자가 기성대금 청구를 게을리하면 하도사가 불이익을 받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도급대금 직접 지급 청구서를 매달 날리실 때마다 원사업자와 발주자에게 같이 보내시라. 그게 공문으로도 좋고 뭐 내용 증명이면 더 좋고요. 그래서 매달 같이 보내시는 게, 어, 이 우리 수급사업자, 이 하도사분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다 라는 거 하나를 꼭 기억해 두시자 <laughs> 라는 말씀을 오늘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여러분, 음, 직불합의서, 직불 동의서는 엄격한 형식을 요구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어, 활용하셔서, 어, 필요하신 내용도 조금 추가하시고 기본적인 사항들만 잘 기재하셔도 충분히 훌륭한 직불합의서, 직불 동의서가 된다라는 것들, 어, 기억해 두셨다가 많이들 활용해 보시고요. 그 직불 동의서 있어도 매달 기성 청구는 하셔야 되는데 원사업자와 발주자한테 모두 다 기성 청구 하시는 게 나중에 불이익을 받지 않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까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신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